오는 이십구일 한일 교류 올스타전이 열립니다. 중계는 아직 확정이 안 됐고요. 일본은 베테랑인 도카시키 라무를 비롯해서 라이징 스타가 아니라 그냥 올스타로 나오고 있는데요. 뭐 물론 멤버 몇몇을 전체를 보면은 최강자로 구성해서 나온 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, 한국의 WKBL은 삼성생명의 조수아와 이해란, 신한은행의 이혜미와 이다연, 우리은행의 나윤정과 박지현, 하나원큐의 박소희와 박진영, 비엔케이의 이소희와 박성진, 케이비의 허예은과 박, 양지수. 어, 센터는 박성진밖에 없는데요. 뭐 박지현이 포지션이 없으니까 뭐 박지현 포지션 없죠. 다 포지션이죠. 코칭 스태프는 우리은행의 전주원 감독님과 삼성의 하상윤, 신한의 이휘걸, 하나의 이한권, 비엔케이 변연하, 케이비 진경석으로 구성이 되었고, 이거 뭐 구단마다 막냉이 두 명씩 보낸 거잖아요. 그러니까 보호자 한 명씩 따라 붙은 형국이고요. 일각에서는 코치가 너무 많다는 지적도 있는데, 솔직히 국제전은 코칭 스태프 이 정도는 구성해서 나갔으면 해요. 어디가 국제전 나가는데 코치 한 명 달랑 붙여가지고 나가요. 일본도 이번에 네 명 나오는데, 우리 리그에서는 어린 선수들이 나간 만큼 당장 승리를 담보한다기보다는 이번 기회에 앞날을 생각해서 앞으로 리그에서 십 년 이상을 뛸 어린 선수들이 교류를 통해서 경험을 해오고 그거를 각 팀의 지도자들도 보고 뭔가를 느끼고 돌아왔으면 하고요. 물론 경기는 승리를 목표로 해야겠죠. 그렇지만 이번에는 승리보다 더 중요한 게 각 팀의 지도자와 유망주들이 가서 우리보다는 지금 일본 여자농구가 더 우위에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점을 많이 배워왔으면 좋겠고요. 뭐 간혹 뭐 일본이 뭐 뽀록이었네 이런 소리 하는 사람도 있는데, 일본은 목표를 달성했어요. 어쨌거나 뽀록이고 뭐고 간에 그 세계 이 등을 한데 어떻게 뽀록이라는 말이 나옵니까? 그리고 아시아 내에서는 계속 이 위 안에 드는 강자인데 우리나라 여자농구가 일본 여자농구를 못 이겨왔던 게 사실이잖아요. 그냥 올림픽 이후에 떨어진 거는 올림픽 끝나자마자 세대 교체를 단행했기 때문에 다음을 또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야죠. 그렇게 냄비들 끝이 하면 안 돼요. 이런 교류가 앞으로도 계속 진행되었으면 좋겠고요. 각 팀에서 한 번씩 가는 만큼 팀에 적용할 수 있는 거를 꼭 얻어오시기 바랍니다. 다음번에는 댓글 의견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